황민호와 송민준도 극찬한 진해성의 독보적 인기 비결은? 진해성은 현역 가왕이 트롯 국가대표 부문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압도적인 지지로 1위를 차지하며 트롯계의 정상 자리를 공고히 했다. 그의 독보적인 인기는 동료 가수들인 황민호와 송민준조차 인정할 정도로 놀랍다. 과연 진해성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 그의 인기 뒤에는 팬들과의 소통, 음악적 진정성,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이 자리 잡고 있다. 진해성의 가장 큰 매력은 팬들과의 소통에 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단순히 스타와 팬의 관계로 정의하지 않는다. 그의 SNS는 팬들에게 일상을 공유하고 감사 인사를 전하며 응원에 보답하는 창구로 활용된다. 단순한 홍보 수단을 넘어 진해성은 팬들의 응원에 대해 진심 어린 메시지로 화답하며 팬들과 하나가 되고자 노력한다. 특히 무대 위에서 그는 팬들과의 교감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여긴다. 진해성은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팬들을 무대의 동반자로 생각하며 함께 호흡하고 그들의 존재를 온전히 느낀다. 그의 따뜻한 눈빛은 관객 하나하나를 향해 다가가며 여러분이 있어서 이 무대가 완성됩니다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한다. 그가 무대에서 팬들의 환호를 들을 때 그의 표정에는 감사와 기쁨이 가득하다. 그는 단순히 무대의 주인공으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그 무대를 만들어가는 또 하나의 관객처럼 행동한다. 여러분이 저를 응원해주시는 그 목소리가 제게는 가장 큰 힘이자 영감입니다라는 그의 말처럼 진해성의 공연은 관객과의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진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공연을 보는 관람객이 아니라 그의 무대의 일부로 느껴진다. 진해성은 무대에서 팬들과 눈을 맞추며 짧은 순간에도 깊은 교감을 만들어낸다. 그의 손짓 하나, 미소 하나가 팬들에게는 큰 의미로 다가온다. 한 팬은 그가 내 눈을 보고 웃어주는 그 순간 내가 그의 무대의 중심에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말했다. 이는 진해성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관객들에게 자신과 하나가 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한다는 것을 잘 보여준다. 또한 그는 팬들의 응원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무대에서 그들에게 화답하는 것을 잊지 않는다. 팬들이 외치는 그의 이름, 노래를 따라 부르는 목소리, 환호와 박수 소리는 그가 무대를 더 열정적으로 꾸미는 원동력이 된다. 이 모든 순간들이 진해성의 무대에서 팬들과의 소통으로 이어지며 그 공간을 단순한 공연장이 아닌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의 장으로 바꾼다.
진해성의 무대는 그래서 더욱 특별하다. 팬들은 그의 공연에서 단순히 관람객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와 함께 호흡하고 무대를 만들어가는 주체가 된다. 이러한 소통의 경험은 팬들에게 나는 그의 음악과 삶의 중요한 존재라는 특별한 자부심과 감동을 남기며 그의 무대를 단순한 공연 이상의 것으로 만들어준다. 진해성의 음악은 그의 인기의 중심에 있다. 그는 단순히 트렌드를 쫓는 것이 아니라 전통 트롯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어냈다. 그의 대표곡들은 사랑과 이별, 그리고 인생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 다양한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낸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도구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매개체다. 감정이 섬세하게 담긴 그의 노래는 듣는 사람의 가슴 깊은 곳을 울리며 때로는 위로가 되고 때로는 삶의 용기를 준다. 황민호와 송민준이 진해성의 노래는 단순한 트롯을 넘어서는 울림을 준다고 극찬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진해성은 현재의 위치에 안주하지 않는다. 그는 트롯 전국체전 우승 이후에도 미스터 트롯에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멈추지 않았다. 3위를 차지한 결과는 그가 얼마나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팬들에게 진해성은 항상 발전하려는 아티스트라는 신뢰를 심어준다. 특히 현역 가왕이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한 것은 그의 도전 정신과 끊임없는 노력의 결실이다. 그는 팬들에게 나의 성공은 여러분 덕분이다라고 말하며 앞으로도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진해성의 성공은 팬들뿐만 아니라 동료 가수들에게도 영감을 준다. 황민호와 송민준은 진해성의 진심 어린 무대 매너와 음악적 완성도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진해성과 같은 무대에 서는 것만으로도 큰 배움이 된다는 황민호의 말은 진해성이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동료들에게도 인정받는 음악적 리더임을 보여준다. 진해성의 독보적인 인기 비결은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며 진정성을 전하는 음악인이기 때문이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관객과 함께 만드는 감동의 순간이다. 이러한 이유로 그는 팬들과 동료들에게 동시에 사랑받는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앞으로도 진해성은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과 도전을 통해 더 큰 무대로 나아갈 것이다. 그의 노래가 들려주는 따뜻한 감성과 열정은 트롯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의 중심에서 계속 빛날 것이다.
현역 가왕이 트롯 국가대표 부문에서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 1위를 차지한 진해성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뜨거웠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트롯 팬들만의 사랑을 넘어 대중성과 음악성을 겸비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다졌음을 보여준다. 팬들은 진해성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인생의 동반자처럼 여긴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를 위로하고 힘든 순간을 버틸 용기를 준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한 팬은 진해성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손길 같다고 말하며 그의 음악이 가진 치유의 힘을 강조했다. 또 다른 팬은 그는 항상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온다. 팬들을 가족처럼 여기는 그의 모습은 우리에게 더 큰 믿음과 사랑을 느끼게 한다고 전했다. 이러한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은 진해성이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오랜 시간 사랑받는 이유로 작용하고 있다. 언론 또한 진해성의 성공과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에 주목하고 있다. 특히 그의 음악적 진정성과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이 강조되고 있다. 한 매체는 진해성은 트롯의 전통적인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접목해 대중과 소통할 줄 아는 독보적인 가수라고 평가했다. 또한 그의 무대 매너와 감정 표현 능력은 언론과 평론가들로부터 높은 찬사를 받았다. 한 평론가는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과 교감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한다. 그의 목소리에는 삶의 희로애락이 담겨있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고 극찬했다. 진해성의 성공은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진심 어린 태도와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에서 비롯된 결과다. 그는 자신을 응원해주는 팬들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고자 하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 팬들과 언론 모두가 한 목소리로 극찬하는 진해성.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기대를 모으며 트롯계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를 빛낼 것이다.